예, 제가 어렸을 적에요 읽었던 이야기 책 중에 알리바바와 40인의 도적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의 내용 중에는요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 도둑들이 자신들이 그동안 훔친 그런 각양의 그런 은금 보물을요 어느 동굴 안에 숨겨두었는데, 이 동굴의 입구는 반드시 정확한 주문을 외워야 열리는 그런 동굴이었습니다. 아마 이 시간 이곳에 있는 우리 성도님들도 어렸을 적 대부분 이 책을 읽었을 것이고, 그래서 아무리 세월이 많이 지났다 할지라도 다들 기억을 하실 줄 압니다. 여러분, 외워야 하는 주문은 무엇이었을까요? 예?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해봅시다. 시작! 열려라 참깨. 예, 맞습니다. 그런 책도 안 읽은 분이 있네 보니까요. 열려라 참깨를 모르는 분도 있네요. 예, 동굴 안에 아무리 금은보화가 가득하게 있다 할지라도요, 동굴 문을 열어야 보물이 있는 동굴 안으로 들어갈 수 있고요. 동굴 문을 열기 위해서는 정확하게 이 주문을 외워야 안으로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이 주문을요 정확하게 외우지 않는 이상, 다시 말해서 열려라 참깨가 아니라 열려라 콩, 열려라 옥수수 하면 절대 절대 이 동굴 입구는 열려지지 아니했습니다. 반드시 열려라 참깨라고 할 때, 그때 비로소 동굴 입구는 열렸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에도 사람마다 열려라 참깨 같은 자신만이 알고 있는 그런 비밀스러운 주문 같은 것들을 하나씩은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 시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인터넷의 발달로요, 인터넷으로 메일 하나를 보내려고 해도, 또 은행에 가서 간단한 은행 업무를 하나 보려고 해도요, 항상 먼저 요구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건 사람마다 자신만이 알고 있는요, 아이디와 비밀번호입니다. 아무리 급해도 아무리 원해도요, 이 아이디와 정확한 비밀번호를 제시하지 아니하면요, 어떤 업무도 우리는 볼 수 없다라는 것. 그래서 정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도 사람마다 각자 열려라 참깨 같은 그런 비밀스러운 그런 어떤 주문들을 하나씩은 가지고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모습은요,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하나님으로부터 각양의 은혜와 축복을 받는 것에 있어서도, 나아가 삶 속에서 하나님의 지지와 보증함을 받는 것에 있어서도 그대로 적용이 되고 재현이 된다는 것을 우리 성도님들은 이 시간 모두 알기를 이 시간 축복합니다. 이것이 무슨 말인가 하면요, 반드시 열려라 참깨라고 할 때 정확한 주문을 외칠 때 금은 보화가 가득 찬 동굴문이 열리듯이요, 정확한 아이디와 정확한 비밀번호를 제시하여야 이 시대 사람들의 편익을 위해서 발달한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을 이제 사용할 수 있듯이요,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나아가 하나님의 지지와 보증하심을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요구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에 그대로 순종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열려라 참깨라고 하지 아니하면, 열려라 콩, 열려라 옥수수라고 하면 절대 동굴문이 열리지 아니하였습니다. 아무리 내가 저축을 한 돈이랄지라도 은행 업무를 보기 위해서는요, 내가 이전에 설정해 놓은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정확하게 제시하지 아니하면 업무를 볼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으로부터 각양의 은혜와 축복, 살면서 하나님의 지지와 보증하심을 받기를 원하는데, 하나님의 그 은혜, 축복, 지지, 보증하심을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인간이 가지고 있어야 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제시해야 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야 한다는 겁니다.
저는 오늘 이 시간 다시 한번 하나님으로부터 많은 은혜와 축복, 나아가 하나님의 지지와 보증하심을 받는 인생이 되기를 이 시간 축복합니다. 바로 그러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에 순종을 해야 하는데, 언젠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교회 안에 있으면서요, 확률 0%에 도전하지 않기를 이 시간 축복합니다. 순종하지 않는 이상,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에 여러분이 순종하지 않는 이상 하나님의 역사는 여러분의 삶 속에 어떠한 일이 있어도 일어나지 않을 겁니다. 주어지지 아니할 겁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과 겨루어 이기려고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른 사람은 불순종해도, 다른 사람은 불순종하면 하나님의 복을 받지 못하지만 나는 불순종해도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어. 난 반드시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을 거야 라고 하면서 불순종의 길을 걸어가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이기려고 하는 그런 어리석은 분들이 오늘 이 시간 이곳에 예배드리는 분들 중에서는 단 한 분도 없기를 이 시간 축복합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제가 먼저 말하는 말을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마음판에 새기시기를 원합니다. 확률 0%에 도전하지 말자. 자, 시작. 예, 확률 0%에 도전하지 마십시오. 아무리 기대하셔도 여러분들이 불순종하고 있는 이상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의 지지와 보증하심은 여러분들의 삶 속에 일어날 확률은 0%입니다. 또 한 번 따라하시길 원합니다. 하나님과 겨루어 이기려고 하지 말자. 시작.
하나님과 겨루어 이기려고 하지 말자.
예. 다른 사람은 복을 못 받아도 난 복을 받을 거야. 다른 사람은 불순종했기 때문에 복을 못 받지만 난 불순종해도 복을 받을 거야 라고 하며 언젠가 내가 하나님을 반드시 꺾어서 하나님은 내가 비록 불순종하고 살지만 하나님이 나에게 축복을 하시게 할 거야 라고 하는 그 하나님과 싸워서 이기려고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전에도 말씀드리지만 진리입니다. 이게 어마어마한요 무서운 말씀입니다. 절대로 안 바뀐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에게는요, 이 말씀이 정말 희망의 말씀, 소망의 말씀입니다. 내게 순종하는 자, 내 말에 내 뜻에 순종하는 자는 무엇을 해도 내가 축복하리라. 어떤 일이 있어도 내가 축복하리라. 이게 진리입니다. 그런데 내 말을 듣고 지켜 행하지 않으면 너희들이 무슨 일을 해도 너희들은 절대 나를 통해서 복을 받지 못할 뿐더러 내가 따라다니며 너희들의 복받는 것을 다 막아버리겠다. 하나님은 직접 이렇게 표현하셨죠. 내가 따라다니며 저주하리라. 하나님은 이렇게 진리의 말씀을 정확하고 명확하게 선포하셨는데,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교회 안에 있으면서 확률 0%의 도전을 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과 싸워서 이기려고 달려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고 우리 성도님들도 마찬가지고 확률 0%에 도전하는 어리석은 자, 하나님과 겨루어 이겨보리라고 하는 그런 어리석은 자가 단 한 분도 없기를 이 시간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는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그런 사람을 한 사람 만나게 됩니다. 그 사람은 누군가 하면 요나라고 하는 사람인데요. 오늘 이 요나라고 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이 아주 정확하고 분명하게 전달이 됩니다. 오늘 부족한 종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도 정확하고 명확하게 전달됐죠. 확률 0%에 도전하지 마라. 하나님과 싸워서 이기려고 하지 마라 라고 정확하게 전달이 되었듯이요, 요나에게도 하나님의 뜻이 분명하고 정확하게 전달이 되었습니다. 어떤 말씀, 어떤 하나님의 뜻이 전달됐는가 하면 1, 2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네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요나 선지자에게, 요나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정확하게 전달됩니다. 너는 어디로 가라? 니느웨로 가라. 니느웨는 앗수르의 수도였습니다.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가 참으로 내 보기에 악하다. 너는 가서 이제 일어나서 니느웨로 가서 내 뜻을 전달하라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뜻이 아주 정확하게 니느웨 라고 정확하게 전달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은 아주 분명하고 명확하였습니다. 요나는 그대로 그 말씀대로 니느웨를 향하여 가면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요나는요, 니느웨로 가고 싶지 않았습니다. 앗수르라고 하는 민족이 회개하는 것이 싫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한 행동은 무엇인가? 3절에 보니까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하나님은 분명히 니느웨로 가라라고 하셨는데, 그런데요, 요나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는요, 다시스로 가기 위해서 욥바라고 하는 곳으로 내려갑니다. 그러고 나니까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뱃삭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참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려고 하니까, 그죠? 그럴듯한 이유, 핑계, 명분도 요나에게 생겼습니다. 욥바항에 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럴 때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하죠. 이건 하나님의 뜻이야. 하나님의 뜻은 분명히 니느웨인데 지 생각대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며 다시스를 향해 가려고 이미 뜻을 정했습니다. 그런데 마침 욥바항에 갔더니 다시스행 배가 있습니다. 그냥 보내면 그만이잖아요. 그리고 니느웨를 향해 가는 배를 타면 되는데, 그런데 하나님의 뜻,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베푸시는구나 하면서 욥바항에서 다시스행 배를 타버립니다. 여러분, 참 놀라운 놀라운 그런 모습인데, 저는 이런 사람 많이 봤습니다. 예전에 어떤 분이 그랬더라. 저희 집회를 딸이 막 많이 힘들었어요. 저희 교회에 다녔던, 집회에 계속 참석했던 부부가 있습니다. 남편분은 우리 교회를 너무너무 오고 싶어 했어요, 딸하고. 그런데 아내 되시는 분이 정말 오고 싶지 않아요. 아니했던 것 같아요. 큰 교회를 다니고 싶은 마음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부인이요, 저 앞에 와서 그 말을 해요. 목사님, 하나님께서 잠을 자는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나갈 바를 가르쳐 주셨어요. 세계로라고 하나님께서 큰 글자로 보여주셨습니다. 목사님, 강서구에 있는 세계로 교회를 가야겠죠? 라고 하더라고요. 예, 가십시오 라고 했어요.
여러분, 자기 욕심 때문에요, 하나님의 뜻이 분명하게 전달돼도 그 메시지를요, 사람들은요, 각양의 명분 이유를 대면서 그 하나님의 말씀 뜻을요, 무시 멸시해버립니다. 하나님께서는 니느웨로 가라, 내가 전할 말이 있으니까 너는 니느웨로 가라라고 하는데, 그런데요, 요나는 다시스를 향해 지금 나가려고 합니다. 욥바항에 도착했더니 마침 또 다시스 가는 배가 있습니다. 아싸! 라고 하면서 탔습니다. 여러분, 정말 아싸라고 하는 인생이 될까요? 정말 요나의 앞에 인생에 펼쳐질 일이요, 정말 행복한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지지 보존하심이 있는 그런 인생길이 될까요? 오늘 4절에서 8절을 읽어보면 이제 요나의 삶, 요나의 이제 다시스를 향해 가는 길이 어떤 것들이 기다리고 있는가를 우리는 보게 됩니다. 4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심에 바다 가운데 큰 폭풍이 일어나 배가 거의 깨지게 된지라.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요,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보내버리십니다. 얼마든지 니느웨를 갔다면 하나님의 보증과 지지하심 속에서 참 행복한 평안한 항해를 할 수 있었을 텐데 스스로 다시스행 배를 선택했기에 이제 하나님께서는요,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셔서 배가 거의 깨지게 된지라. 배가 침몰 직전까지 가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을 항해라고도 다들 표현합니다. 저는 풍랑을 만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지지하심 속에서 그런 인생의 항해를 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를 이 시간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면 됩니다. 자, 그런데 5절에 보니까 사공들이 두려워하여 각각 자기의 신을 부르고 또 배를 가볍게 하려고 그 가운데 물건들을 바다에 던지니라. 배가 지금 침몰할 직전이니까 다들 지금 난립니다. 그러나 요나는 배 밑층에 내려가서 누워 깊이 잠이 든지라. 여러분, 정말 이게 진짜 잠을 자고 있는 걸까요? 여러분, 선원들이 지금 배가 깨질 것 같은 그런 배가 지금 요동치고 있고요. 지금 살기 위해서 자기 신들을 부르고 심지어 배에 있는 짐들을 버리고 있는데 자고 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거짓 평안입니다. 평안하지 아니한데 나는 행복할 거야. 내 인생은 지금 평안해. 정작 자신의 삶 속에 일어나는 건 환난과 고통인데요, 어려움인데 스스로 요나같이 잠자는 분이 없기를 이 시간 축복합니다. 이 잠이 정말 숙면일까요? 정말 잠이 들기나 들었을까요? 가짜로 행복한 척, 가짜로 평안한 척, 그런 인생을 살아가지 않기를 원합니다. 자, 오늘 그러자 6절에 보니까 선장이 그에게 가서 이르되 자는 자여 어찌함이냐, 일어나서 네 하나님께 구하라. 혹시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하사 망하지 아니하게 하시리라 하니라. 하도 답답하니까 하도 거짓과 위선의 그런 잠을 자는 모습을 보이니까 심지어 믿지 않는 선장이 가서 어떻게 네가 이럴 수 있느냐, 이런 순간 너희 하나님께 기도해야 하지 않느냐라고 지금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7절 그들이 서로 이르되 자, 우리가 제비를 뽑아 이 재앙이 누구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임하였나 알아보자 하고, 하다 하다 안 되니까 도대체 이 재앙이 왜 우리에게 이런 힘들이 있는가, 우리 중에 과연 이 원인을 제공한 자가 있는가를 한번 알아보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곧 제비를 뽑으니 제비가 요나에게 뽑힌지라. 무리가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이 재앙이 누구 때문이며 우리에게 임하였느냐 말하라. 네 생업이 무엇이며 네가 어디서 왔으며 내가 네 나라가 어디며 어느 민족에 속하였느냐 하니. 여러분, 말은 많지만 한마디로 줄이면 너 정체가 뭐냐? 넌 도대체 무슨 짓을 했기에 지금 우리에게 이런 어려움을 겪게 하느냐? 이 말이 아닙니까? 너 정체 뭐냐? 너 도대체 무슨 짓을 했기에 우리까지 이렇게 힘들게 하느냐? 라고 지금 믿지 않는 선장이 요나에게 묻습니다. 이때 우리는요, 우리를 정말 아연실색하게 하는 말을 요나가 하는 걸 보게 됩니다. 9절에 그가 대답하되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라 하고. 여호와를 자기가 경외하는 자래요. 경외의 첫 번째 뜻이 뭐지?
두려워 하나님을 두려워.
하나님을 두려워하다. 두 번째가
하나님을 찬송.
하나님을 높이다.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건 하나님을 높인다라는 뜻과 하나님을 무서워한다라는 뜻입니다. 요나가 어디 지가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니느웨로 가라라고 하는데 지 생각대로 지금 타시스로 가면서, 그러면서 자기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저는 오늘 이 시간 이곳에 있는 분들 중에서 이런 요나와 같이 착각하는 분이 없기를 이 시간 축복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는 불순종의 자일 뿐인데, 그런데 자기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라고 지금 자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요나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입니까? 어디 요나가 지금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기를 원하고 어디 요나가 지금 하나님을 무서워하고 있습니까? 그런 자가 어디 하나님께서 니느웨로 가라라고 하는데 지 맘대로 지금 다시스를 향해 갑니까? 그런데 자기는요, 여전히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라고 착각 속에 지금 빠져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이후에 이제 10절에 보니까 자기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함인 줄을 그들에게 말하였으므로 무리가 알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내가 어찌하여 그렇게 행하였느냐 하니라. 여러분, 저도 우리 성도님들도 살아가시면서 이런 말을 듣지 않기를 이 시간 축복합니다. 야, 어떻게 하나님을 믿는다면서 그따위 짓을 하고 사냐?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냐? 지금 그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아니, 하나님을 경외한다면서 하나님을 믿는다면서 어떻게 그런 짓을 할 수 있었니? 지금 믿지 않는 사람이요, 믿는 요나에게 지금 그 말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네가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니? 내가 어찌하여 그렇게 행하였느냐? 너 정말 믿는 사람 맞니? 너 지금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맞니? 지금 이 말을 지금 듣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지금 이제 막 2023년을 이제 막 시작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시간 이곳에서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요, 2023년이 요나와 같이 다시스를 향해 달려가는 그런 한 해가 되지 않기를 이 시간 축복합니다. 요나가 지금 다시스를 향해 달려가는 길은요, 허사를 도모하는 길이고요, 스스로 위기를, 고통을 자초하는 길이었습니다. 참 많은 사람들이요, 하나님의 뜻이 분명하게 전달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요나같이 자기 생각, 자기 욕심에 붙들려 다시스를 향해 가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축복을, 하나님의 지지와 하나님의 보증하심을 은근히 기대들을 하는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확률 0%라고, 절대 하나님을 이길 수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도 불구하고 요나같이 끝까지 다시스를 향해서 지 생각대로 꾸역꾸역 달려가면서 하나님의 뜻은 니느웨인데 다시스를 향해 꾸역꾸역 가면서, 그러면서 하나님으로부터의 각양의 은혜를 기대한다는 겁니다. 요나가 정말 하나님의 축복을 원했다면, 하나님의 지지보증하심을 원했다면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서 니느웨를 향해 가야 했었습니다. 2023년 이제 막 시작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디를 향해 이제 2023년 달려가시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니느웨를 향해 가시겠습니까? 아니면 끝까지 자신의 고집을 앞세우며 자기의 생각을 가지고 요나같이 다시스를 향해 가시겠습니까? 니느웨를 향해 가신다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지지와 보중하심이 따르실 겁니다. 그러나 만약 여러분들이 다시스를 선택하신다면 여러분들의 삶 속에는 2023년의 여정 역시 요나가 만나는 그런 풍랑, 요나가 만나는 어려움, 요나가 듣는 수치, 그런 것들이 우리 삶에 일어날 것입니다. 저는 오늘 시간 우리 모두가 다시 한번 결단하고요, 요나같이 어리석고 미련하게 꾸역꾸역 다시스를 향해 가는 분들이 아니라 우리 모두 한마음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니느웨를 향해 나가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2023년의 여정, 나아가 남은 생애가 되기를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